네, 안녕하세요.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. 이번 모델은 볼보 엑스씨 육십입니다. 볼보의 대표적인 중형급 에스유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경쟁 모델을 살펴보면 비엠더블유에서는 엑스쓰리가 있을 거고 벤츠에선 지엘씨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두 개의 차종과 비교를 해보면 볼보 엑스씨 육십이 사이즈가 좀 더 큽니다. 실내에서의 사이즈도 조금 더 큰 것 같고 외관에서 봤을 때는 엑스씨 육십이 꽤나 커 보이기 때문에 이 볼보 엑스씨 육십이 국내에 처음 나왔을 때 그때부터 지금까지 대기가 육 개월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. 무조건 육 개월 이상 기다려야지 이 볼보 엑스씨 육십을 받을 수가 있는데 디젤 모델이건 가솔린 모델이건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이제 경쟁 브랜드들에서 이제 디젤만 팔던 모델들이 가솔린 모델도 판매하기 때문에 지금 이 볼보 엑스씨 육십의 판매량이 좀 빠져야 되는 시기일 수도 있는데 꾸준합니다. 꾸준하고 이 볼보 엑스씨 육십 방음에 대해서 기존에 이제 브이육십 씨씨 올라간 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첨언을 하자면 풀방음이라고 하는 건 이렇습니다. 어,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제 다른 브랜드로 예를 들면 뭐 벤츠의 E클래스가 있고 S클래스가 있죠. 그 차량을 뜯어보면 실내에서 잡혀진 방음재 양이나 요 방음해 놓은 구성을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질 않아요. 그런데 이 바깥에서 봤을 때 전면 유리가 이중접합인 S클래스와 전면 유리가 일반 유리인 E클래스, 여기서 일단 이제 소음 차이가 나죠. 그리고 이 천장에 들어가 있는 기본 방음, 그리고 이 바깥에 사이드 scuff 하단 부분이라던가 하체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격벽 부분, 이게 애프터마켓에서 시공해서 큰 의미가 없거나 할 수 없거나 하면 안 되는 그런 부위들의 방음에 일단 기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엑스씨 육십을 예를 들었을 때 뭐 공기 저항 계수가 높아가지고 에스유브이라 풍절음이 더 들립니다, 이런 개념보다는 이 차량의 방음을 할 수 있는 부위가 딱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막 오버해가지고 막 여기만 잔뜩 넣어놓고 여긴 그대로 두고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밸런스가 깨진다는 얘기죠. 특히나 우리가 탑승했을 때 귀가 한 요 정도 위치에 있죠. 우리가 요 정도 위치에 있는데 앞유리창부터 해서 이제 유리창 사이즈가 이렇게 크고 이중접합 유리가 아닌 상태에서 문짝에 예를 들어 갖고 방음재 요 쓰리엠 신슐레이트를 한 겹 붙일 거를 막 세 겹, 네 겹 붙인단 말입니다. 그럴 경우에 유리창 소음과 이 엔진 소리 넘어오는 거, 사이드미러, 그리고 이 바닥, 이 휀다 쪽에서 들어오는 이 노면 소음을 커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문짝에 그런 식으로 방음을 하면 나머지 부위는 더 많이 넣어야 되는데 이 볼보 같은 경우에는 엔진 커버에 일단 방음을 할 수가 없어요. 보통은 이제 엔진 커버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기본 메모리폼 방음재 위에 흡음재가 들어가는 그런 구성으로 저음부터 고음까지 골고루 잡아주는데 볼보 같은 경우에는 중고음역대를 잡아줄 그 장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휀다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방음재가 없다시피 해요. 격벽도 마찬가지고.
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풍절음은 남겨두는 게 답입니다. 대신 도어 트림의 이런 구성들을 봤을 때는 풍절음이 옆문짝보다는 앞에서 들어오게 설계가 되어 있으면서 이 노면 소음이 들어오는 것도 앞에서 많이 들어오니까 뒤에서 또 많이 들어오게 그런 식으로 구성해 놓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볼보 xc60 방음을 하실 때 적당히 하는 풀방음을 찾으셔야 되는데, 풀방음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미지를 전체 공개하지 않다 보니까 사진만 대충대충 보다가 막 어? 저기가 더 열심히 해주는 것 같다 이래서 이제 갔다가 밸런스 깨지면 낭패가 되는 겁니다. 소음을 잡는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밸런스입니다. 밸런스. 그리고 이 차량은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. 최근에 벤츠에서 화재가 났는데 엔진룸에서 화재가 난 게 아니라 조수석 대시보드 쪽에서 화재가 났습니다. 자, 그거는 S클래스에서 화재가 났는데 S클래스 조수석 사물함 쪽에 뭐가 달려있는지 전 알거든요. 하이패스 배선에서 뭔가 잘못돼서 불이 난 걸 겁니다. 근데 이 차량이 이 뒷좌석 시트 뒤에 휀다 트렁크 뭐 이렇게 방음하려고 뜯었더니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 자, 보세요. 아주 심각합니다. 자, 이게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여기 플러스 선입니다. 검정색이 보통 마이너스 선이고 노란색과 빨간색이 플러스 선인데 피복이 벗겨져 갖고 이미 그 배선이 노출되어 있어요. 이 상황이면 이게 지금 보시면 요 휠하우스 부분에 철판 부분에 이제 고무 패킹을 조립하면서 팍 하고 끊어 먹은 건데, 이거 진짜 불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. 이 차량. 이 차주분께서 이제 저희 채널 구독자이실 텐데, 이야, 이거를 만약에 모르고 탔는데 어디 노면이 안 좋은 곳 가갖고 막 덜컹덜컹 하다가 차량 전체가 다 마이너스입니다. 알루미늄인 곳 말고 철판인 부분은 전부 다 쇼트가 발생돼서 불이 났다. 그럼 이 부위가 어디냐? 여기입니다. 여기. 그럼 뒷좌석에 유아용 카시트를 하거나 아니면 뒤에 누가 승객이 탔거나 어린이가 탔는데 여기서 불이 팡 하고 나면서 확 하고 화재가 났다 쳐봐요. 그 옆에 바로 또 기름 탱크인데, 야, 이게 차량에 뭐 블랙박스를 설치한다고 블랙박스 가격은 뭐 이삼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. 그런데 뭐 보조 배터리 달고 이러면서 작업자가 짬밥이 <laughs> 몇 년이 되셨건 모르겠는데 저런 식으로 배선 처리를 하시면 불나면 어떻게 손해를 배상하시려고. 야, 진짜 이게 인사사고라도 나면 큰일 나는 부분인데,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가 타고 있는 차량이다 알 수가 있죠. 네, 아주 심각한 상태였습니다. 요런 거 제가 오디오 채널을 하면서는, 메인 채널에서는 이제 그 좀 그렇고 오디오 채널을 하면서는 이런 잘못된 부분들을 계속 지적을 하는데요. 블랙박스 배선을 에어백이 있는 roofline으로 깐다든지 밑으로 까는데 이런 실수를 한다는 거, 이런 걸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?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방음도 하고 뭐 스피커도 하고 뭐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다 달 거다 이러신 분들은 저한테 마지막으로 오십시오. 이런 식으로 발견을 하면 충분히 이제 마감 처리를 해갖고 조립 마감을 해드리니까, 물론 실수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실수가 치명적인 실수거나 저런 식의 실수면 실력이죠. 그거를 뭐 열심히 했다고 잘했다, 이건 말이 안 됩니다. 이 사람은 진짜 열심히 했는데 볼보 엑스씨 육십 방음을 열 시간이 걸렸어, 예를 들어 갖고. 근데 오토소닉스 갔더니 엄청 막 대충대충 하는 것 같아. 막 되게 빨라, 막 속도가 막 세 시간 만에 다 끝났는데 결과물이 이게 더 좋다 그러면 열심히 한 게 좋은 걸까요? 숙련도가 있어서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진짜 꼼꼼하고 열심히 한 거야 막상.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자동차 쪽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숙련도입니다. 어떤 특정 매장에 막 비엠더블유가 미친 듯이 가고 막 볼보가 미친 듯이 간다 그러면 다 이유가 있는 거니까 어, 그런 식으로 가서 작업할 때 옆에서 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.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해 줄 수 있느냐, 내년에 막 망하고 막 문 닫고 없어지고 막 잠수 타고 이런 업체가 아니냐, 요런 것도 따져보셔야 됩니다. 이 차량 볼보 엑스씨 육십 정말 심각했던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떤 작업이건 대충 쉽게 생각할 건 아니다. 어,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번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방송에 또 다른 내용 있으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